지난 십팔 일 소양아트홀에서 학부모 초청 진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자녀들의 진로와 동서대의 비전 등을 강의 형식으로 소상히 설명하는 일정을 가졌습니다. 장제국 총장은 이날 설명회에서 세계 무대에서 통하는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랜섬웨어 워너크라이가 확산되면서 세계가 공포에 떨었습니다. 진화가 어느 정도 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도 안심하기는 아직 이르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여기서 랜섬웨어는 몸값을 뜻하는 ransom과 제품을 뜻하는 웨어의 합성어로 사용자 컴퓨터 파일을 인질로 잡고 금전을 요구하는 악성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이에 따른 실질적인 해결 방안은 거의 없기에 피해를 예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백업과 윈도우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생각보다 예방법이 단순해서 일각에선 이번 사태가 사람들의 보안 불감증을 일깨웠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